귀엽죠? 아, 우리 친구도 왔네요. 아, 귀여워. 하이버스터 만나봤는데 선생님 큰 거 없는 것 같아요. 처음이에요. 바로 뺏겨버렸어요. 이름이 옥수수뱀일까요?
옥수수같이 무늬가 있.
옥수수처럼 무늬가 있어서? 옥수수처럼 무늬가 있어서 그렇다는 썰도 있는데요. 왜 옥수수뱀이 되었냐면 우리 친구 말처럼 옥수수밭에서 처음 발견이 됐대요. 옥수수밭에 많이 살아요. 볼게요. 한번 쏙 잡아볼까요?
이상했어?
느낌이 어때요?
아빠 보자.
아, 느낌 좋다, 그쵸? 다음 우리 친구도 마지막으로. 느낌이 어때요? 느낌 되게 좋죠?
서연아, 아빠 볼까? 잠깐만.
우와, 무겁죠? 느낌 어때요?
상관은 없는 거죠?
좀 무거울 수 있어요, 한 손에 잡으면. 우와, 느낌 어때요? 우와, 느낌이 어때요?
간지러워, 내
털이 너무 부드럽죠? 너무 귀엽죠?
꼬리는 없네.
너무 귀엽죠? 느낌 너무 좋아요. 우리 친구 한번 쏙 한번.
웃고 있어. 어.
데리고 가고 싶어. 우리 집에 도도미미도 있잖아. 애들 도도미미에 넣으면 되겠는데. 되잖아. 크기도
물에 좀 묻혔다가 얘한테 줘봐.
어. 아, 밀었어. 배부르다. 빼고 있다, 빼고 있다.
오, 오,
아, 왜 이거 계속 잡고 있어? 싫어한다.
어.
애 지금 빼고 있는 거야. 야, 기다려, 기다려 하는 거야. 나한테는 계속해서 싫다고. 애가 크면 뭐야, 지금? 방금 봤어?
이거 봐봐, 또 내가 뒤집었어. 저는요, 꽃미남이에요. 어? 꽃미남이라고. 이거? 왜 이렇게 자세가. 야, 내가 연번자.
자세가 왜 이래요?
아니, 내가 뒤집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저는 2학년 7반 김규린입니다. 저희 본명은 김규린입니다. 무릎에. 무릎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재웠잖아. 맞지? 근데 이제 그게 안 돼. 박스야. 걔가 지금 이렇게 하면 똑같다거든? 귀여워. 꼬리가 여기 있어. 아, 얘, 너 꼬리가 있어.
아,
뭐야? 왜? 근데 일부러. 얘 근데 예뻐. 70분. 피부 엄청 잘 붙었어.
맞아.
아빠보다.
고수야, 고수. 아, 귀여워. 경산이 줘봐. 오, 수현아, 근데 맞췄다. 자, 멋지다, 완전. 우와, 우와. 멧돼지라도 한 명, 멧돼지라도 하나 잡아가자.
어?
어, 규린아, 그건 휘었다. 그 화살이 좀 휘었네.
건윤이야.
우와.
이번에는 건윤의 혈액이었어. 이 사람들 지금 집 짓고.
음.
근데 저걸로 죽진 않을 것 같아, 뭔가. 안 그래?
<laughs> 그럴 것 같아. 그래도 그때는 저게 가장 강력한 무기였겠지. 맞지?
응.
규린아, 이거 있다. 보석도 있다, 보석.
응.
옥이래, 옥.
아빠
야, 규린아, 이게 지금 다 깨진 거를 다시 이은 거 같잖아.
응.
어떻게 이걸 다 다시 붙이고 했을까?
아빠, 이거 있잖아. 빗자루기 저기 보면 여기 뾰족하잖아. 그거 왜 그런지 알아?
모르겠는데.
그 흙에 탁 꽂혀서.
어떻게 알았어?
아, 지금 꼬리가 세모양.
한번 읽어봐봐, 규린아.
꼬리를 닮은 세모양 토끼이다. 삼국지 위지 동화가 저는 큰 새의 깃털을 이용하여 장례를 치른.
원효.
617. 1년, 1년. 1년이 더 우리랑 가까워져.
규린이 마음대로 적는 거야.
Seeing eyes of mine, what do you feel beside? I don't know where we're gonna fly like you did sometimes. Seeing eyes of mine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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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wanna be strong, strong. We're doing wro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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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t I'll try and to fix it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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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wanna be strong, strong. We're doing wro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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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t I'll change it, change it. Seeing eyes of mine, you see, there are no trees inside of me. In this desert, I can look at you with love, seeing all that I can learn. Can you stay and I will grow, grow there.